자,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밑줄 친 기역 리을에 대한 설명으로 자, 옳은 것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자, 땡땡 고등학교 동문의 밤 행사는 땡땡 기업 부사장이자 총동문회장의 가배축사로 시작하였다. 뭐 기역 그냥 바로 봐볼까요? 하여튼 땡땡 기업 이렇게 되어 있는데 그냥 1번 바로 보겠습니다. 땡땡 기업은 니은과 달리 1차 집단이다 이러는데, 여러분 1차 집단은 뭐야? 친밀함으로 만나는 집단이죠. 자, 기업은 사무적이죠. 그래서 기업이 1차 집단일 리는 없고요. 가족과 함께 행사에 참여한 졸업생 을은 이렇게 되어 있는데 가족이 오히려 1차 집단이죠. 그래서 이거는 앞뒤가 바뀌어야겠네요. 기역과 니은은 바뀌어야 된다. 그래서 1번은 그냥 바로 나가리 해주시면 되고, 자, 하여튼 가족과 함께 행사에 참여한 졸업생 을은 회사 내 동문산악회를 만들어 모임을 가져온 게 전부였는데 그동안 못했던 총동문회를 이제 할 수 있게 되어 기쁘다 라며 소감을 밝혔다. 반면 이번 동문회 밤에서 진행된 바자회 수익금은 환경단체에 기부하기로 했대요. 자, 한번 갑니다. 어쨌든 디귿. 회사 내 동문산악회는 자발적 결사체는 맞죠? 그럼 리을과 달리가 맞나 볼게요. 리을. 환경단체도 근데 시민들이 자발적으로 만든 시민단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리을과 달리가 틀렸네요. 둘 다 자발적 결사체다. 자, 3번. 리을은 디귿과 달리 을의 내 집단이다 그러는데, 자, 이 세모 환경단체 뭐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자, 여기 이제 졸업생 을이 있는데 을이 이 지금 환경단체 회원으로서 뭐 소속감을 가지고 있는지는 전혀 알려져 있지 않습니다. 정보가 없어요. 그러니까 리을이 을의 내 집단이라고 단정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오히려 이 회사 내 동문산악회를 만들어서 모임을 가져왔다고 하니까 요게 내 집단이 되겠죠. 그래서 이거는 거꾸로, 자, 디귿은 리을과 달리 내 집단이다. 이렇게 가야겠죠. 이것도 틀렸다. 4번 디귿과 리을은 모두 비공식 조직이다. 자, 여러분 비공식 조직은 공식 조직 구성원들끼리 공식 조직 내에서 친목을 도모하는 거죠. 친목. 자, 그러면은 이 디귿 회사 내 동문산악회, 회사 내 동호회니까 디귿은 비공식 조직 맞습니다. 공식 조직 내에서 친목을 도모하는 것이고, 자, 리을은 근데 환경단체 같은 경우는 요거는 자발적 결사체이긴 하지만 공식 조직 내에서 친목을 도모하는 게 아니죠. 그리고 이 환경단체는 이것 자체가 공식 조직입니다. 업무 중심인 공식 조직이다. 그래서 리을은 아니다. 뭐야, 왜 죄다 틀렸어? 그럼 5번인가 보네요. 자, 5번 기역, 디귿, 리을은 모두 이익사회이다. 자, 땡땡 기업. 자, 이익사회는 여러분 인위적으로 만들면 다 이익사회입니다. 인위적 의지, 선택적 의지라고 하는데, 자, 기역은 자, 이익사회 맞죠? 그 다음 디귿 회사 내 동문산악회도 인위적으로 만들었죠? 이익사회 맞습니다. 그 다음 리을, 환경단체, 환경단체도 인위적으로 만든 거죠? 다 이익사회 맞습니다. 자, 여기 좀 보면은 그래서 기업, 저기 뭐야, 회사 내 동문산악회, 이 환경단체 다 이익사회죠. 뭐만 빼고 가족은 뭐야 여러분? 가족은 공동사회죠. 본능적 의지로 만들어진 공동사회. 그래서 가족을 제외한 나머지 것들은 다 이익사회가 맞습니다. 정답은 그래서 5번이 되겠네요.